오늘 묵상의 주제는 마음이 청결한 자의 복에 관한 것입니다. 청결, 손을 잘 씻거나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상태가 청결입니다. 우리는 지난 몇 년간 일상의 청결을 위해 참 많은 노력을 하며 지내왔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은 어떻게 해야 청결하게 되는 걸까요? 유대인들은 일상생활의 정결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외출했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손과 발을 씻습니다. 집에는 정결례에 쓰는 항아리가 있어서 늘 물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었을 때 그것을 책망했던 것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바이러스나 세균, 이런 것의 존재를 모르던 때에도 그들은 철저하게 청결, 정결을 지켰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정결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묵상 본문과 의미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시편 이십사 편인데요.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서게 된다고 다윗이 노래합니다. 손은 권위를 나타내거나 행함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의 마음은 심장을 뜻하기도 하고 눈으로 바라보는 것, 비전, 삶을 관조하는 태도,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행동이나 생각이나 삶에 대한 태도와 자세, 그것이 허탄하지 않은 상태, 즉 허망한 것을 바라지 않는 상태, 그것이 마음이 청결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상태가 마음의 청결이라는 의미겠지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출애굽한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이 너무도 두려웠기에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해주십시오. 말씀하시려면 모세 당신에게 하시라고 제발 부탁드려 주세요. 그런 간구를 시내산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의 산에 설 수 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도 마음의 청결에 관한 말씀이 있는데요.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길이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가까이 하실 것이라는 그런 뜻이지요. 두 마음을 품은 자가 죄인이라는 뜻일 텐데 산상수훈에 보면 두 마음을 품는 것, 두 주인을 섬기는 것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인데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물질, 돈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고 여기에서 재물은 내 마음이 향하고 있는 곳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풍랑이 있는 바다 위를 걸어오실 때 베드로가 주님을 알아보고 바다로 뛰어 들어갑니다. 그런데 바람을 보고서는 두려워하여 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베드로의 마음은, 베드로의 심장과 베드로의 눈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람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세상 근심에 마음을 빼앗긴 상태, 그것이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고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바다에 빠지던 베드로는 어떻게 둘로 나뉘어진 마음을 성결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마음의 청결은 다름이 아니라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든 풍랑이 일든 바다에 빠져가든지 간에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칠 때 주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십니다. 그러니 복이 있고 그러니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입니다. 바람과 풍랑으로 마음이 나누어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허탄한 것, 엉뚱한 것을 바라며 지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런 청결한 마음으로, 그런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